카밀로 신부님의 임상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심화 과정으로 다시 한번 사암침이란 무엇인지 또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진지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외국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 사암침은 진단이 어려워요. 정말로요? 아니, 사암침만 진단이 어려운 거예요? 그러면 채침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TCM만 배우신 분들, 진단 안 배우셨어요? 이건 <laughs> 우리나라의 재야 침쟁이들 말고 외국에 계신 분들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TCM에 의해서 침구사 자격시험을 치를 때, 진단증을 어떻게 파악해야 되는가, 그러기 위해서는 동서의학적으로 어떠한 지식을 검증받습니까? 그렇죠. 한국의 지금 제도권 한의계의 한의사 국가고시보다 제가 알기로는 미국, 캐나다 이쪽에 침구사 시험이 더 어렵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왜? 동서의학을 두루 공부해야 되잖아요. 물론 한국의 한의계도 그렇습니다만은 지금 침구사 되기 위해서 공부하는 그 수준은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방귀깨나 낀다고 하는 내로라 하는 침구학자들, 지금 갖고 계신 실력으로요, 미국이나 캐나다 가서 침구사 자격시험 치르면 무조건 낙제예요. 무조건 낙제. 무조건 낙제라니까. 왜? 여러분들이 안 배운 문제들이 많이 나오거든. 여러분들이 배우지 않은 문제들이 많이 나온다고. 대부분 여러분들이 배우지 않은 문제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암침만 진단이 어려운 게 아니고요. 진단이라는 의학의 그 과정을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진단이 어려운 거예요. 진단 자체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 진단법 없이도 나 지금까지 환자들 많이 치료해서 성공했는데, 네, 그러면 그냥 그 길로 계속 가시면 돼요. 그 길로 계속 가시면 돼요. 하지만 진정으로 아픔을 호소하는 사람들을 그 병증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정확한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는요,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하셔야 된다. 카밀로 신부님처럼. 보실래요?
여기 먼저 팟빵닷컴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암침쟁이 여러분, 가마솥 불볕 더위에 잘 지내시는지요? 이렇게 더울 때 족태양 한수, 방광수경의 태양 한수로 뜨거운 열기를 식힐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만일 그리 된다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사암침을 배우기 위해 난리가 날 겁니다. 생각만 해도 신이 납니다. 속담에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있듯이 무더운 여름을 사암침 공부의 열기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솔로몬의 반지에 이런 글귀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아무리 더워도 가을만 오면 이 무더위도 다 지나갈 것입니다. 그때까지 조금만 더 버팁시다. 가을을 이기는 여름은 없는 법이니까요. 꽃마을에서는 특성상 한 달에 20일 정도는 거의 매일 최하 15명에서 많게는 30명가량의 암 환자를 보게 됩니다. 덕분에 부족한 실력이지만 암 환우들에 대한 나름의 임상 경험이 조금씩 생겨납니다. 선생님께서 강조하시는 사암침을 쓰면 낫는다 하는 것을 입증해 드리는 것이 배우는 학도로서 조금이나마 선생님께 힘을 실어드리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물론 암투병으로 인해 사암침법을 창안해내신 사암도인께도 큰 기쁨이시겠죠. 시간 나는 대로 한두 개씩 올려 경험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셔서 올려주신 글. 먼저 임상사례 1, 올려주신 임상사례 1. 지난 5년 동안 먹을 수 있는 음식이 10가지 이내. 김치만 먹어도 바로 설사를 하는 증상을 일도에 쾌차한 유방상피내암 환자의 경우입니다. 장땡땡 52세 유방상피내암 방사선 치료 30회 받고 입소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어떠한 증을 호소하셨는지 보십시다. 이 환자는 5년 전부터 익히지 않은 음식, 과일, 생야채, 샐러드 등과 자극적인 음식, 김치, 양념이 들어간 종류의 것들을 먹으면 바로 묽은 변이나 설사를 하는 환자였습니다. 먹을 수 있는 것이라고는 미역국의 밥, 참기름의 볶음밥, 물론 고추장 없는 볶음밥.
10가지 이내의 음식만을 섭취해야 하니 그야말로 사는 낙도 없이 몸은 쇠약해지고 방사선 후유증으로 온갖 증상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카밀로 신부님께서 여러 가지 확인해 보니까 좌우의 흉협 고만이 감지되었다. 제부동계 감지되었고, 중완의 압통 위내정수가 감지되었고, 소복 급결이 있었고, 좌우 서해부 림프 부종, 그러니까 가래톳이 확인되었고, 좌우의 이하의 핵이 감지되었다. 하복부 전체의 압통이 심하다. 하복부 정맥류, 괄호 열고 거미혈증이 있었다. 자, 여기서 저 좀 봐주세요. 네, 외국에 계신 분들도 다 마찬가지. 자, 진단이 어렵다고요? 어렵죠. 채침하시는 분들, 네, 소복급결이 무엇인지 아세요? 제부동계는요? 흉협구만은요? 이하의 핵은요? 그리고 하복부 정맥류 중에 거미혈증은 왜 생기는지 아세요? 그런 거 모르고 우리 그런 거 몰라도 이제까지 환자들 잘 치료했어. 네, 그럼 그냥 그렇게 가세요. 사암침 배울 필요 없어. 아니, 이런 거 하나도 모르고 이제까지 환자들 척척 잘만 치료했는데 무슨 사암침이 필요해요? 이미 하늘에 내린 상의의 경지에 오르셨는데, 네, 하늘이 내린 상의라면 이런 거 몰라도 돼. 그냥 태어나자마자 하늘이 주신 능력이니까, 힐링 능력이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와 같은 범인, 예, 보통 평범한 사람들은 공자님 말씀처럼 열심히 갈고 닦아서 지혜 다음이 되는 경지에까지는 네, 오를 수 있어야죠. 공부해야 됩니다. 여기 카밀로 신부님이 강조하신 것처럼 좌우 흉협고만, 흉협고만이라는 것은 여기 소복급결과 그리고 여기 거미혈증과 관계가 있어요. 자, 고방유래학, 집대성 삼경주석, 그리고 예, 사암침의학에 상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만, 흉협고만이라고 하는 것은 명치를 눌렀을 때 또는 명치 좌우의 늑간을 따라서 눌렀을 때 답답하면 심하비경이라고 하고, 아프면 그야말로 속에서 반발하는 압통을 느끼면 그것이 흉협고만인데, 좌측에 주로 나타나는 것은 이 그림에서 보시듯이 비장, 위, 소장, 대장은 전부 정맥혈이 간으로 모아집니다. 간이 구심점이에요. 우리가 먹은 음식의 대부분의 영양소들은 이 간 정맥을 타고 간으로 가요. 소장에서 흡수했다, 대장에서 흡수했다, 전부 일단 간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 간 문맥이 역류하는 현상이 종종 벌어져요. 그래서 비장으로 연결된 간 정맥의 역류가 심하면 비장종대라고 해서 비장이 붓습니다. 그래서 왼쪽 옆구리가 아파요. 그것이 흉협고만입니다. 우측에 나타나는 것은 이 역류 현상이 담낭에도 영향을 미쳐서 쓸개가 부어요. 그것이 우측에서 나타나는 흉협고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정맥이, 간 문맥이 역류하는 현상이 심해지면 복부의 이러한 정맥들에서 정맥류가 생겨요. 정맥류. 그것이 소복급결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태가 심해지면 어떠한 문제가 생기냐면 간이 섬유화돼요. 이른바 간경화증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복부에 거미혈증이라고 해서 또는 메두사 혈증이라고 합니다. 희랍의 신 중에 메두사라고 있죠. 머리 갈퀴, 그리고 뱀이 얼굴에 감겨져 있잖아요. 네. 그 메두사 모양의 정맥류가 복부에서 나타나요. 그게 여기 하복부 정맥류 거미혈증입니다. 나 이런 거 안 배우고도 침 잘 놔. 네. <laughs> 어련하시겠습니까? 그러나 환자가 간경화로 인해서 복부에 거미혈증이 생겼어요. 그런데 환자가 옷을 젖히면서 선생님, 제 배에 이렇게 거미혈증이 생겼습니다. 난생 처음 보는 건데? 그런데 아니 이게 왜 생겼지? 몰라. 환자하고 커뮤니케이션이 됩니까? 그러니까 기술, 스킬만 배운 분들은 이런 것 모른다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환자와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요. 환자한테 신뢰를 못 줘요. 따라서 정확한 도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까지 이런 거 안 배웠어도 침 잘 놨는데 알고 보니 소가 뒷걸음질 치다가 쥐잡은 거예요. 알고 보니.
배워야 돼요. 아픈 사람을 도와주시려면 앞으로도 계속. 자, 서해부 림프 부종은 왜 생겼습니까? 서해부 림프 부종. 우리 몸의 lymphatic system에서 서해부, 복부, 그리고 겨드랑이, 얼굴 이쪽에는 수많은 림프절들이 있어요. 그 림프절들이 부었어요. 그것은 염증을 의미합니다. 또는 면역력이 지금 약화됐다는 것을 의미해요. 이 사람이 지금 면역 항진증인지, 즉 자가면역증인지 아니면 면역력 약화인지. 삼사부님은 만져봐. 서해부 만져보고 이하의 핵을 만져보라 했습니다. 이것은 계지복령환증의 복증인데요. 이와 비슷한 지금 증세를 보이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시호제를 써야 될 소시호탕증의 복증까지 겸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은 처음 듣는 거니까 어려운 거예요. 왜 어려워요? 공부 안 했으니까. 그러나 공부 안 한 건 잘못이 아니다. 그건 부끄러움이 아니다. 고방요락 보시면 되고 우리 방송 즐겨 들으시면 돼요. 즐겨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라도 나 이런 거 여태까지 모르고 침났네. 아, 자책하지 마세요. 늦지 않았어요. 여기 카밀로 신부님이 이 무더운 여름 사암침 공부를 잊어버립시다 하지 않습니까? 공부하십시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카밀로 신부님은 이러한 증상들이 왜 생기는지를 안다, 모른다. 알고 있다, 알고 계시다, 모르고 계시다. 알고 계시다. 즉 의학적으로 환자를 보고 계시다. 의학적 지식을 근거로 해서 살피고 계셨다. 그래서 이를 근거로 우측에는 간정격 플러스 해계를 보하고 함곡을 사했어요. 자, 요거는 위정격에서 반을 가져온 겁니다. 좌측에는 대장정격과 임읍 함곡을 사했습니다. 역시 임읍 함곡을 사하는 것, 예, 위정격에서 반을 가져오신 거예요. 추가로. 자, 처방 근거를 보십시다. 흉협고만을 이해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처방하셨잖아요. 흉협고만이므로 간정격을 썼다. 네, 소시호탕, 시호계지탕 쓴 거와 같은 거예요. 위내 정수로 해기를 보하고 함곡을 사했다. 위내 정수가 있어서 위내가 한하다. 그래서 위정격의 반을 가져오신 거예요. 간기 울결이 심해서 좌측에도 목의 혈을 사했다. 즉 임읍과 함곡이라고 하는 목혈을 사했다.
이하의 핵 및 거미 혈증을 이유로 대장 정격을 놓았다. 네. 합리적인 진단 근거와 증에 의해서 선택하신 요법이에요. 외국에 계신 분들 잘 봐주세요. 여러분들이 채침도 쓰시면서 그리고 사암침도 쓰시잖아요. 그렇게 합방해서 쓰시죠. 네. 그것과 비슷할 수도 있는데 철저히 사암침에 입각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요법을 같이 적용하셨어요. 어떤 분들은 아니 저게 무슨 사암침이야. 제가 이전 회차에서 말씀드렸지만 비정격과 대장정격을 같이 배당했다고 합시다. 그런데요, 이것을 써야 될 증이 없는 상황에서는 네, 족태음습 비토경은 태음습을 적절히 적절히 증폭시키고 있었고요. 아니 생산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수양명조 대장금경의 양명조 역시 정상적으로 구동되고 있었어요. 원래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비토경의 태음습도 증폭이 아니 정상적으로 가동이 안 되고 있고, 그리고 양명조도 정상적으로 가동되고 있지 않을 때 두 개의 요법을 다 쓰는 거죠. 그래서 원래 그 두 경맥이 우리 몸에서 항상성 유지를 위해서 제 할 일을 하던 대로 돌려주는 거예요. 왜 쓰면 안 돼요? 왜 같이 쓰면 안 되냐고요. 삼사부님이 쌍화탕증에 있어서 신정격과 신승격을 동시에 놔. 아니 삼사부님이 엉터리예요? 우리는 삼사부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증이 있으면. 그런데 효과는 결과 자석 부착 후 그 다음 날부터 묽은 변 및 설사가 멈추고 하루 지나서 김치를 먹어보라고 했는데 김치를 먹었는데도 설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본인이 쓴 표현을 그대로 표현하자면, 그러니까 환자는 자석 붙인 것도 침 받는 거를 이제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네. 침 한 번 받고 5년 동안 힘들어하던 설사를 한순간에 멈출 수 있어서 정말이지 날아갈 것 같습니다. 정상 식사를 한 지 오늘이 이틀째, 6끼를 먹었는데도 이상이 없습니다. 5년 만에 처음으로 김치를 먹었습니다. 자꾸만 꿈만 같고 혹시나 깨어보고 실망하면 어쩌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김치 하나 먹은 게 뭐 대단하냐고요? 가밀로 신부님의 말씀을 이어봅니다. 자석 부착 후 5일째. 5년 전부터 함께 동반했던 증상 중에 또 하나가 식사를 하고 돌아서면 허기가 지는 현상이 있었는데 그것이 사라졌습니다. 전신 작열감, 온몸이 짜릿찌릿찌릿한 느낌이 50% 완화됐습니다. 트림, 신물남은 60%가 완화됐고요. 잠을 못 자는 그 고통, 불면증은 80%가 완화됐습니다. 이 환자는 이 증상을 고치기 위해 서희병원, 한의원 등등 안 다녀본 곳이 없었습니다. 돌아오는 말은 스트레스성이다, 심리적인 것이다 등등. 처방은 소화제와 지사제, 항생제 정도였습니다. 김치 먹었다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며 사암침의 우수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본인은 김치를 먹고도 탈이 없는 것이 지금도 꿈만 같고 기적이라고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아, 그까짓 김치 먹는 게 뭐 대수냐고요? 고작 김치 먹는 것이 누군가에게는 기적과 같은데 우리는 그 김치 먹는 기적을 매일 매일 그 김치를 먹는 기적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사암도인과 전현우 선생님 덕에 누군가에게 매일 기적을 선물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김치, 그까짓 그 김치 5년 동안 못 먹었던 거 먹게 한 것이 무엇이 대수냐고요? 아니에요. 이 사람은 그것이 소원이었어요. 그런데 김치를 먹으면 설사해요. 김치를 먹으면 배가 아파요. 그런데 여기 사암침으로 그 기적이 실현되었잖아요. 먹고도 아무 탈이 없다. 그렇습니다. 사암침 쓰면 낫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사례를 보겠습니다.